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선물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보실 겁니다. 우리 sk이터닉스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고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제가 우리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점을 잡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 지금 주가가 떨어지면서 좀 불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좀 켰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에스케이 이터닉스는요, 올라간 폭의 중간 라인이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 칠천오백 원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홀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매수 타점이 좋아야 여러분들 상승 구간에서 대응이 쉬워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가장 최저점에서 잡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맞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줄어든 양봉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칠천오백 원을요 이탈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된다? 맞아요. 만 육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만 칠천오백 원 떨어질 때까지는 홀딩, 만 칠천오백 원 떨어지면 여러분들 일단 손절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늘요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요 정말 궁금한 게 있을 겁니다. sk이터닉스 어떤 재료가 있거나 아니면 상승할 수 있는 어떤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거다 엄청난 대량 매수를 통해서 뭐 큰 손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여러분들 영상 키신 분들 이런 거 없습니다. 제가 에스케이 이터닉스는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 이터닉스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어, 우리 개인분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서 여러분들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내수 쪽으로, 내부 쪽으로 호재는 받을 수 있겠지만, 그렇죠. 확실한 수급 주체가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렸던 건 그렇죠. 눈 감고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지금은요, 호재가 나올 때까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 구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게 에스케이 이터닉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버티지도 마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구간까지의 여러분들 만 칠천오백 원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을 넘어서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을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어떤 구간이 나오면 매수 타점도 다시 말씀드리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더라? 그렇죠. 일 차 상승 이후에 파동이 깨졌다라고 했을 때 이 차 상승이 나오려면 어떤 구간이 나와야 돼요. 이런 구간이 나오는 구간까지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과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서 sk이터닉스 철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sk이터닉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모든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냐면 주식의 재발견 육천오백이십 분에게 말씀드리는 모든 종목들은요, 제가 쓸어담거나 제가 수익 나거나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은 종목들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건요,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즘 여, 요즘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많이 유튜버들 많이 보실 텐데 그 유튜버들 다 가짜입니다. 뭐 매수도 하지도 않고 뭐 수익 나는 것들 진짜 수익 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익은 진짜 나고 뭐 끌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우리 금요일날 어떤 종목들 매수했어요. 이렇게 바이오다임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렸거든요. 여러분들께 아홉 시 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종목 시초가 매매를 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 단타 매매하면서 이 종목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과 매매 타점 잡았습니다. 정확하게 자 보세요. 매수한 것 그리고 매도한 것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렇게 수익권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누적 수익 어, 말씀드리는 것도 전부 다 제가 나온 수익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공개시켜드리는 수익들이기 때문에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너무너무 중요한 게 저의 시나리오대로 된다면 저와 똑같이 행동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조금이라도 지킬 수 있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sk이터닉스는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바로 기준봉 매매예요. 그쵸? 이렇게 올라간 폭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하게 가운데 선을 가르는 선이 어떤 거에 의미가 있냐면요, 바로 파동입니다. 근데 이 파동이라는 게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요, 매수, 매도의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힘들게 어, 어때요? 돌을, 돌을 굴려가지고요, 정상에다 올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엄청나게 힘든 이 돌을요 올렸어요. 그런데 이 돌이 내려와 버립니다. 굴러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굴러 떨어질 때 누군가가 다시 한번 받쳐줘가지고 이 떨어지는 폭을 정확하게 잡아줘야 돼요. 그 잡아주는 폭이 산 중턱의 가운데가, 산 중턱의 가운데가 여러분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리기는 너무나도 큰 힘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파동이라는 건 별거 없습니다. 올라간 폭의 절반을 지켜준다고 하면요, 아직 아 여기서 매수세가 살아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게 바로 지지가 되고 추가적인 상승, 즉 일 차, 이 차, 삼 차 상승의 여러분들 엘리엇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파동에서 기준봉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어디까지 떨어져 주냐는 라는 건데, 이곳에서 여러분들 의미 있는 이 만 칠천오백 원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자, 만 칠천오백 원이 정말 중요한 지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라인을 어떻게 된다? 몸통으로 뚫게 되면 당연히 이 자리에서 손절이란 걸 해야 됩니다. 어, 손절이란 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 몸통으로 뚫지 않고 이런 봉이 쭉 나오다가 갑자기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밑꼬리가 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손절을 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양봉 나오면 그렇죠. 여러분 털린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요, 바로 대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대응 방안을 여러분들 딱 세 가지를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만 칠천오백 원을 떨어뜨리는데 누가 수급 주체 중에 외국인이 팔고 있을 때는 뭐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같이 파는 겁니다. 그런데 만 칠천오백 원 떨어지고 있는데 정각 오후 두 시쯤이 됐는데 몸통으로 뚫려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도 손절해야 된다? 아니죠. 그 다음날 반대로 급등 나오는 이 선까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등이 나올 겁니다. 반등 나올 때까지 여러분 홀딩하시고 최소한 수익 구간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내에서 손절하는 것, 이게 바로 대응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만 칠천오백 원을 떨어졌어요. 음, 떨어지는 큰 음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손절했겠죠. 손절했는데 반대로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만 칠천오백 원을 뚫어줄 때가 있습니다. 이러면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입니다. 이 음봉을 만들어낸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계략이고 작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별표를 쳐야 될 건 여러분들이 만 칠천오백 원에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권 달라질 수 있겠고, 저와 같이 매수 타점이 좋아야 대응이 쉽다라는 건 뭐다? 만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지지 않고 내일 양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양봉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십일선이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히려 월요일장이기 때문에 특히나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만 칠천오백 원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중요하지만 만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질 때는 뭐다? 여러분들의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켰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렇죠. 지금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맞아요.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만 칠천오백 원을 떨어질 때는 여러분들 뭐다? 과감하게 매도하시고 만 칠천오백 원 닿지 않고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날에는 뭐다? 저와 같이 홀딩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된다. 그런데 수익 극대화 하시려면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장은요, 살아서 움직입니다. 살아서 움직일 때 여러분들이 확정된 수익을 가져가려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실시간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 팔 퍼센트 수익 구간 나왔던, 최근이 아니죠. 우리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한화 인더스트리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신규 상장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했기 때문에 잘 보시면요, 엄청난 음봉이 나왔거든요. 자, 분봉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분봉, 어, 삼십 분봉을 볼게요. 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던 건 바로 여기 오만 이천 원 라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잘 보시게 되면 오만 삼천이백 원에서 팔 퍼센트 수익으로 여러분들 일 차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오만 삼천팔백 원이요. 여러분들 최고점입니다. 제가 최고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드렸던 이유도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게 바로 여러분 수급을 보면서 대응이다. 최고점이 맞춰드리는 이유도 우리 거래량과 수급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바로 대응을 잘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맞아요. 저와 같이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과 함께 성공적인 대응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저와 같이 차곡차곡 누적 수익도 달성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나가시는 여러분들의 저의 기준점을 배워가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노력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포커싱, 즉 어떤 걸 집중하고 노력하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어떤 거냐면 우리 뭐 우리 옛날에 시험 볼 때 뭐예요? 교과서 다 외운 사람 있습니까? 꼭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요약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식시장에도 이런 요약본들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그렇죠. 앞서 나갔던, 계좌를 쌓아나갔던 사람들의 기준점을 여러분들 베낄 줄만 안다면 여러분들도 요약본을 가지고 매일같이 열리는 이 시험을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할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 도와, 도움을 드리고 있고 투자회사 공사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 네, 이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월달 일 차 히든 종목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그리고 시월달도 제가 잡아드려, 잡아드리려고 하는데 구월달 이 차 히든 종목 오늘 어, 우리 월요일까지 마지막 매수 타점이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도요, 일 분만 집중하시면 제가 종목 어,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도 여러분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구, 시월달 히든 종목을 제가 딱 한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지에스글로벌로 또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고요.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로 네 번의 매도 끝에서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큰 수익 한번 달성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팔월달 히든 종목은 한국비엔씨, 여러분들 당연히 해리스와 트럼프의 싸움에 가장 수혜를 받는 종목도 잘 고르셔야 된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한국비엔씨 팔월 오일 우리 시장을 이겨내는 종목 매수하면서 바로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도 어떻게 어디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했는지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에스글로벌 유월 달에 정확하게 매수 진행하면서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는 칠월 삼십일 어, 거의 막바지 여러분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큰 수익 한번 낼 수 있었습니다. 팔월달 히든 종목 한국비엔씨는요, 칠월달에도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다 챙겼는데 저점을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달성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저의 매매 내역도 공유시켜 드리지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시켜드리면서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에 대한 매일 브리핑과 매일 실시간 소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구월, 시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팔월 오일날 엄청난 과매도 구간을 이겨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우리 시장의 대장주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흑자 전환 해외 매출이 급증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큰 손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드리블할 수 있는 유통비율 오십오 퍼센트로 아주 낮은 기업입니다. 특히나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에이아이와 여러분들 이거 코인과 보안의 교집합, 왜? 맞아요. 미국 대선에 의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잘 발굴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 전에 정말 꾸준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팔월 오일날 엄청난 개미털기와 함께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 만에 하락폭을 만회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다시 한번 개미털기가 나왔기 때문에 폭등 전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수급도 확인해 보셔야죠. 여러분들 우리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들 중에도 이렇게 매수하는 종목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따라잡으면서 엄청난 성장 폭발을 일으킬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서 이 종목 어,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참여 링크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생계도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은요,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자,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꼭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인생 역전한다? 절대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일억 천금, 일확천금 받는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우리 수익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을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